전 세계가 경악하고 있습니다. 작은 동맹이라 깎아내리던 시선이 한국의 세계 일 위 데이터 앞에서 산산조각 납니다. 한국과 연결된 숨은 혈관이 한꺼번에 드러나자 회의장은 침묵으로 굳습니다. 그리고 청천벽력의 한 줄기 첩보, 기술 동맹의 유혹. 오로지 선택권은 서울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충격적인 진실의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한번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제 이름은 존 해밀턴, 백악관 국가안보실에서 이십 년간 미국을 위해 일해온 선임 전략 분석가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의 그 새벽처럼 제 모든 경험과 신념을 뒤흔들었던 순간은 없었습니다. 그날 저는 우리가 한 번도 주목하지 않았던 작은 나라에 대한 보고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은 대통령의 짧은 지시 한마디에서 시작되었네요. 한국의 전 세계 공급망 위험 요소를 다시 검토하게. 창밖은 아직 짙은 어둠에 잠겨 있었지만 제 사무실의 불은 꺼질 줄을 몰랐습니다. 수많은 데이터와 통계 자료들이 책상 위를 가득 메우고 있더군요. 잠시 머리를 식히려 복도로 나섰을 때 저는 마주 오던 동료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의 말투에는 약간의 비웃음마저 섞여 있는 듯했습니다. 그는 지금의 위기가 중국과 러시아의 문제일 뿐 다른 변수는 없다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소한 대화가 거대한 폭풍의 시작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우리는 언제나 당연하게 생각해왔습니다. 세계의 질서는 미국을 중심으로 움직인다고 말이죠. 동료의 강경한 주장은 사실 백악관의 지배적인 의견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어깨를 으쓱하며 제게 툭 던지듯 이야기하더군요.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설마 아니 미국 중심의 질서에 어떤 균열을 만들 수 있겠냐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에 기계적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만 마음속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작은 파문이 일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고요한 호수 표면에 떨어진 아주 작은 돌멩이 같았죠. 그저 무시하고 지나치기에는 어딘가 찜찜한 기분이 가시질 않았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온 저는 다시 모니터 앞으로 앉았습니다. 무언가 놓치고 있다는 불길한 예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수백 페이지에 달하는 자료들을 처음부터 다시 훑어보기 시작했죠. 그러던 중 제 눈길을 사로잡은 하나의 숫자가 있었습니다. 그 숫자는 너무나 비현실적이어서 몇 번이고 다시 확인해야만 했네요. 반도체 시장 점유율이라는 항목 아래 대한민국 칠십 퍼센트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던 거대한 진실이었죠. 제 안에서 오랫동안 쌓아왔던 견고한 오만과 편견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작은 나라라고 치부했던 그곳이 사실은 세계 경제의 숨통을 쥐고 있었던 것입니다. 충격으로 잠시 호흡을 가다듬어야 할 정도였네요. 지난 수십 년간 우리가 얼마나 거대한 착각 속에서 살아왔던 것일까요?
눈앞의 모니터 불빛이 마치 저를 비웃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대통령 보고까지 남은 시간은 단 하루뿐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키보드를 잡고 보고서의 첫 제목을 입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제목이 앞으로 백악관을 뒤흔들게 될 줄은 그땐 미처 몰랐습니다. 저는 텅 빈 보고서의 첫 페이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만약 한국이 없다면. 그 문장은 단순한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펼쳐질 끔찍한 시나리오의 서막과도 같았죠. 보고서의 첫 번째 챕터는 당연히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되어야 했습니다. 삼성과 하이닉스, 제가 그저 아시아의 유능한 기업 정도로만 여겼던 두 이름이 사실은 세계 기술의 심장이었더군요. 그들은 단순한 시장 점유율 일 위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 시대의 흐름 자체를 지배하고 있는 독점적인 존재들이었습니다. 전 세계 모든 데이터 센터와 인공지능 서버, 그리고 클라우드 시스템이 바로 그 한국산 메모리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적어 내려갔습니다. 우리의 국방 시스템과 금융 네트워크마저도 예외는 아니었죠. 만약 한국이 메모리 공급을 중단한다면 월스트리트의 모든 거래는 멈출 것이고 국방부의 첨단 무기들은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이토록 깊고 치명적인 의존성을 왜 우리는 이제껏 간과해 왔을까요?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등줄기에서 식은땀이 흘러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 문제를 넘어선 국가 안보의 문제였네요. 보고서를 검토하던 한 동료가 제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렇다면 대체재는 없는 것이냐고 말입니다. 그의 눈빛은 불안감으로 흔들리고 있었지만 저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해야만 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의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갖추려면 최소 십 년, 아니 그 이상이 걸릴지도 모른다고 말이죠. 우리에게는 그만한 시간이 없었습니다. 전 세계의 공급망은 이미 너무나 깊숙이 그리고 복잡하게 한국이라는 나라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거대한 거미줄처럼 얽혀 있어서 섣불리 끊어내려다가는 우리 스스로가 먼저 추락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네요. 저는 보고서의 첫 챕터를 마무리하며 마지막 문장을 썼습니다. 한국이 멈추면 세계가 멈춘다. 이 문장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마주한 차가운 현실 그 자체였죠. 이 한 문장이 앞으로 백악관에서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 저는 이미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한국을 아시아의 작은 동맹국으로만 바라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세계에 보이지 않는 지배자였던 것입니다. 저는 다음 챕터로 넘어가기 위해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반도체는 그저 시작에 불과하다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장은 배터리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케이온, 이 두 기업의 이름은 우리에게 그리 낯설지 않았죠. 하지만 그들이 가진 영향력의 실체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습니다. 테슬라는 물론이고 독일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폭스바겐, 비엠더블유, 벤츠마저도 그들의 심장에는 한국산 배터리가 탑재되고 있더군요. 이것은 단순한 부품 공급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미래 자동차 산업의 패권 자체가 한국의 손에 달려있다는 의미였으니까요. 저는 관련 자료들을 하나씩 확인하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심지어 유럽의 여러 국가들이 미국 정부에 비공식적으로 항해 서한을 보냈다는 기밀 기록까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자국 자동차 산업이 한국 배터리 없이는 생존할 수 없다는 절박한 호소였죠. 그들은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책상 위에 놓인 그래프 용지에 굵은 펜으로 하나의 사실을 더 추가했습니다. 현대와 기아 자동차가 이미 미국 전기차 시장 판매 순위 이 위에 올랐다는 충격적인 현실을 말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배터리를 공급하는 것을 넘어 스스로가 강력한 플레이어가 되어가고 있었네요. 제 옆자리에 앉아있던 독일 출신 보좌관의 얼굴이 심각하게 굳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제 얼굴과 보고서의 내용을 번갈아 쳐다볼 뿐이었죠. 그의 침묵 속에서 저는 수많은 감정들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자국의 산업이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다는 불안감과 이 현실을 부정하고 싶은 마음이 뒤섞여 있는 듯했네요. 저는 그를 바라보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미래 전기차 시대를 움직이는 심장 역시 한국에 있다고 말입니다. 제 목소리는 회의실의 무거운 공기 속으로 무겁게 가라앉는 듯했습니다. 보고서의 페이지가 한 장 한 장 넘어갈수록 그 무게는 제 어깨를 더욱 강하게 짓눌렀습니다. 이제는 누구도 한국을 작은 나라라고 무시할 수 없게 되었죠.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다음 챕터로 넘어갔습니다. 반도체와 배터리만으로도 이미 충격적이었지만 제가 발견한 진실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한국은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영역에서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자신들의 영향력을 키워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세상에 알려야만 했습니다. 저는 더욱 놀라운 사실들을 보고서에 하나씩 적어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한국이 숨겨둔 두 개의 강력한 무기에 관한 이야기였죠. 첫 번째는 바로 방위 산업이었습니다. 한국은 어느새 세계 팔 위의 무기 수출국으로 성장해 있더군요. 그들이 만든 K방산 무기들은 동유럽의 폴란드를 시작으로 중동과 동남아시아의 하늘과 땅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 그들의 외교적 영향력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었네요. 두 번째 무기는 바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였습니다. 엘지라는 기업이 전 세계 프리미엄 디스플레이 시장의 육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다는 사실은 실로 엄청난 것이었죠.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스마트폰과 거실에 걸린 텔레비전, 그 화려한 화면의 대부분이 한국의 기술력에 의존하고 있었던 셈입니다.
애플을 비롯한 세계 유수의 아이티 기업들조차 한국 없이는 자사의 주력 상품을 단 하나도 만들어낼 수 없는 현실이더군요. 저는 이 사실 앞에서 다시 한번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정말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회의실에 모여있던 동료들은 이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침묵 속에서 저를 바라보고 있었죠. 마치 제가 전하는 소식이 다른 세상의 이야기라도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누군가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국이 무기와 화면을 동시에 장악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경외심과 함께 약간의 두려움이 섞여 있는 듯 느껴졌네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오랫동안 그들의 잠재력을 과소평가해왔던 것입니다. 이제 그 대가를 치를 시간이 온 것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보고서의 네 번째 챕터를 마무리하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를 손에 쥐고 있다. 이 무기는 총이나 미사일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치명적이었죠. 그것은 바로 기술이라는 이름에 보이지 않는 칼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칼날의 끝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우리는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더 이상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들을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네요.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다음 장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잠시 숨을 고르며 그들이 어떻게 이토록 강력한 힘을 갖게 되었는지 그 근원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보고서의 다음 장은 한국의 현대사에 대한 분석이었죠. 천구백구십칠 년 국가 부도 위기에 처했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의 기록들은 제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국민들이 장롱 속에 숨겨두었던 금을 나라를 위해 자발적으로 내놓는 모습은 정말 믿기 힘든 광경이었네요. 그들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결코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위기를 극복해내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중국의 사드 보복으로 경제가 휘청거렸을 때도 그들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수출 시장을 다변화하는 기회로 삼아 더욱 단단한 경제 구조를 만들어냈죠. 이천십구 년 일본이 반도체 핵심 소재 수출을 규제했을 때 전 세계는 한국 반도체 산업이 끝났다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불과 일 년 만에 핵심 소재의 국산화에 성공하며 모두의 예상을 뒤엎어 버렸습니다. 이천이십 년 팬데믹 상황에서는 세계 최초로 드라이브스루 검사를 도입하며 전 세계 방역의 표준을 제시하기도 했었죠. 그들의 역사는 위기의 연속이었습니다만 놀랍게도 그들은 단 한 번도 그 위기 앞에서 쓰러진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모든 위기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 더욱 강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압력이 강할수록 더욱 단단해지는 강철처럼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런 특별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듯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역사 속에서 반복되는 이 놀라운 패턴을 발견하고는 온몸의 전율을 느꼈네요.
이 나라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국가의 범주를 벗어나 있었습니다. 저는 보고서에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국은 외부의 압력 속에서 오히려 더 강해지는 독특한 특성을 지닌다. 이것은 단순한 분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경외심이 담긴 저의 고백이었죠. 그들은 위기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즐기는 것처럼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과연 이 나라의 저력은 어디까지일까요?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다시 한번 자료 속으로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백악관 내부에서 거대한 균열이 시작되고 있음을 감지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작성한 보고서가 백악관 내부에 회람되기 시작하자 예상했던 대로 극심한 내부 갈등이 터져 나왔습니다. 강경파들은 이 기회에 강력한 관세를 부과하여 한국의 성장을 억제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그들은 한국이 미국의 통제를 벗어나 독자적인 세력으로 성장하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회의실의 공기를 날카롭게 갈라놓았네요. 하지만 그들의 주장에는 치명적인 허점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현실을 제대로 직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었죠. 반면 온건파들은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된다고 맞섰습니다. 그들은 제 보고서의 내용을 근거로 한국 없이는 미국 경제 자체가 무너져 내릴 것이라고 필사적으로 경고했죠. 만약 한국에 관세를 부과한다면 당장 실리콘밸리의 아이티 기업들부터 파산하게 될 것이라는 분석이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미국의 미래에 대한 깊은 우려와 불안감이 가득했습니다. 양측의 주장은 한치의 양보도 없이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저는 그들의 논쟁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회의장은 마치 보이지 않는 전쟁터처럼 변해버렸습니다. 고성과 삿대질이 오갔고 서로를 향한 비난이 쉴 새 없이 터져 나왔죠. 저는 그 혼란의 중심에서 굳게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다만 사실 제 마음속에는 이미 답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직 현실의 무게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미국의 모든 산업은 한국이라는 산소호흡기에 의존해 겨우 숨을 쉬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저는 이 잔인한 진실을 언제, 어떻게 꺼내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문득 제 머릿속에 보고서의 첫 줄에 썼던 문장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한국 없이는 우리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다. 그것이 이 모든 논쟁의 본질이자 유일한 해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지난 수십 년간 지켜온 세계 최강대국이라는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게 될 것이었죠. 저는 앞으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매우 험난하고 고통스러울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상황을 더욱 심각하게 만드는 하나의 첩보가 제게 전달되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씨아이에이 긴급 첩보 하나가 제게 전달된 것은 말입니다. 첩보의 내용은 지극히 간결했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가히 폭발적이었죠. 중국이 한국 측에 극비리에 접촉하여 차세대 반도체와 배터리 기술 동맹을 제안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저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만약, 아주 만약에라도 한국이 중국의 그 제안을 받아들인다면 모든 것은 끝이었습니다. 그것은 미국 중심의 세계 질서가 종말을 고하는 순간이 될 테니까요. 저는 지체할 시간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즉시 대통령 집무실로 달려가 이 충격적인 사실을 보고해야만 했죠. 보고를 받는 대통령의 얼굴은 평소의 여유를 완전히 잃고 있었습니다. 그의 미간에는 깊은 주름이 새겨졌고 입은 굳게 닫혀 있었네요. 그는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집무실의 무거운 침묵 속에서 저는 그의 내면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폭풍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대통령이 된 이후 마주한 최악의 위기였을 겁니다. 대통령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힘없이 갈라져 나오더군요. 만약 한국이 중국과 손을 잡는다면 이 게임은 그대로 끝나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차가운 현실에 대한 절망적인 인정이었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세계 패권의 향방을 결정할 열쇠가 이제 더 이상 워싱턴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열쇠는 이제 서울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백악관 전체는 깊은 초조함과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모두가 한국의 다음 행보에 모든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었죠. 우리는 마치 사형 선고를 기다리는 죄수처럼 서울에서 들려올 소식을 애타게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 역시 매일 밤 잠을 이루지 못했네요. 과연 한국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들의 결정에 따라 세계의 운명이 바뀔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운명의 날이 밝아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마침내 워싱턴에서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회담장 주변의 공기는 그 어느 때보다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죠. 회담의 결과로 양국은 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전략 산업 공동 투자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엠에이에스지 아래 한국의 기술력으로 미국의 쇠락한 조선업을 부활시킨다는 계획도 공개되었네요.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미래 전략 산업 펀드를 함께 조성하기로 합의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압도하는 결정적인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이 모두 발언을 통해 던진 한마디였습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을 정면으로 바라보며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말했죠. 대통령께서 세계 평화를 만드는 피스메이커가 되어주신다면 자신은 그 길을 함께 달리는 페이스메이커가 되어 전력을 다해 지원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발언이 나오는 순간 거대한 회의장은 물을 끼얹은 듯 순식간에 정적에 잠겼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너무나도 강력하고 상징적인 메시지였기 때문입니다. 그 짧은 순간 저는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미국의 도움을 받는 수혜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미국과 동등한 위치에서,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의 위치에서 세계 질서를 함께 설계하는 주체적인 동반자가 되기를 선언한 것입니다. 그 선언의 무게감 앞에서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죠. 이제 정말로 미국이 한국을 두려워해야 할 순간이 온 것이었습니다. 그 두려움은 과거와는 전혀 다른 종류의 감정이었네요. 저는 그날의 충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회의장을 가득 채웠던 그 절대적인 정적의 순간을 말이죠. 그것은 단순한 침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힘의 균형이 이동하는 소리 없는 아우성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한국이라는 나라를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우리가 정해놓은 틀 안에 가둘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비단 저 혼자만 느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변화의 이면에는 또 다른 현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내부에서도 앞으로 나아갈 길을 두고 매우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쪽에서는 미국과의 동맹을 더욱 강화하여 안보를 튼튼히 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그들은 전통적인 한미 동맹의 가치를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듯했습니다. 그들의 주장에는 분명 일리가 있었고 많은 국민들이 그 의견에 동조하고 있었네요. 이것은 수십 년간 이어져 온 익숙한 길이기도 했습니다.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이제 미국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들은 독자적인 노선을 걸으며 중국, 유럽 등과 외교 관계를 다변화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죠. 이 역시 매우 설득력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매일같이 신문과 방송에서는 이 두 가지 주장을 두고 치열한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그들의 논쟁을 지켜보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누군가의 지시를 따르는 나라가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미래를 직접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권리가 바로 국력의 본질이라는 사실을 저는 뒤늦게 깨닫게 되었네요. 세계의 운명을 결정하는 선택권이 이제 한국의 손에 쥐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나지막이 중얼거렸습니다. 세계의 질서를 선택하는 나라, 그것이 바로 지금의 한국이라고 말입니다. 그들의 선택이 과연 어디를 향하게 될지 전 세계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변화는 백악관의 전략에도 거대한 혼란을 가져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한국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그 누구도 명확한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었죠. 진퇴양난, 바로 그것이 우리가 처한 상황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는 말이었습니다. 대통령은 깊은 고뇌에 빠졌고 그의 질문은 날이 갈수록 날카로워졌습니다. 그 질문들은 결국 저에게로 향하게 되었네요. 그날의 대화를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어느 날 늦은 밤, 대통령은 저를 자신의 집무실로 불렀습니다. 그는 지친 얼굴로 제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죠. 만약 지금 당장 한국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냐고 말입니다. 그의 눈빛은 마지막 희망이라도 잡고 싶은 듯 절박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에게 희망을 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차가운 목소리로 대답해야만 했죠. 그렇게 하신다면 한국의 산업이 무너지기 전에 미국의 산업이 먼저 붕괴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제 대답을 들은 대통령의 집무실은 깊은 정적에 잠겼습니다. 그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눈을 감고 있었죠. 방 안에는 시계 초침 소리만이 유난히 크게 들리는 듯했습니다. 잠시 후 그는 다시 제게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모든 나라를 제외하고 한국에게만 관세 예외를 적용해주면 어떻게 되겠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할 수밖에 없었네요. 일본과 유럽, 그리고 중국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며 전 세계적인 무역 전쟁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것은 답이 없는 질문이었습니다. 이쪽으로 가도 절벽이고 저쪽으로 가도 절벽인 상황이었죠. 저는 제 대답을 듣는 대통령의 얼굴이 절망으로 물드는 것을 지켜보아야만 했습니다. 제 손이 가늘게 떨리고 있다는 것을 그 순간에야 깨달았네요. 우리는 스스로가 만든 덫에 완벽하게 갇혀버린 셈이었습니다. 세계 최강대국이라는 우리의 자부심이 바로 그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 앞에서 무력하게 부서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집무실을 나오며 비로소 인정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패배했는지도 모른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전쟁이나 외교에서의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고 변화를 인지하지 못했던 우리의 오만함이 부른 필연적인 결과였죠. 이제 우리에게 남은 선택지는 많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한국이라는 새로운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 나갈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것만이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마침내 저는 최종 보고서를 완성했습니다. 보고서의 제목은 단 한 문장으로 모든 것을 설명하고 있었죠. 세계는 한국 없이는 결코 움직이지 못한다. 이 문장은 지난 몇 주간 제가 밤을 새워가며 얻어낸 단 하나의 진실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보고서의 마지막 페이지에 서명을 했습니다. 제 이름 석자가 그 어느 때보다 무겁게 느껴지는 순간이었네요. 이 보고서가 앞으로 미국의 미래를, 아니 세계의 미래를 바꾸게 될지도 모릅니다. 대통령은 제 보고서를 말없이 받아들었습니다. 그는 한 장 한 장 아주 천천히 보고서를 넘겨보았죠. 그의 얼굴에서는 더 이상 어떤 감정도 읽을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을 받아들인 듯한 깊은 침묵만이 그의 주변을 맴돌고 있었네요. 제 마음은 한없이 무거웠지만 동시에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뜨거운 경외심이 솟구쳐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한국에 대해 느끼는 두려움의 실체를 말입니다. 그것은 적에 대한 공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감히 예측하거나 통제할 수 없는 거대한 존재에 대한 존경심의 또 다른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 사실을 난생 처음으로 온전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던 두려움이라는 감정의 의미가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었죠. 한국은 더 이상 우리의 동맹이나 경쟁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새로운 시대의 기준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보고서를 제출하고 난 뒤에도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설 수 없었습니다. 거대한 역사의 전환점 한가운데에 서 있다는 기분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미래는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이 될 것입니다. 그 세상의 중심에 바로 한국이 서 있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게 되었네요. 이제 남은 것은 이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적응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우리의 몫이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저는 잠에서 깨어나 백악관 집무실의 창밖을 하염없이 바라보았습니다. 동쪽 하늘이 서서히 밝아오고 있었죠. 문득 칠십 년 전 모든 것이 폐허가 되었던 한 나라의 흑백 사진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잿더미 위에서 오직 맨주먹과 뜨거운 눈물만으로 다시 일어섰던 그 나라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나라는 전 세계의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는 막강한 힘을 가진 나라로 성장했습니다. 미국은 이제 한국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더 이상 부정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은 과거의 적대적인 감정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었죠. 그것은 함께 미래를 열어가야 할 강력한 파트너에 대한 건전한 긴장감이자 존경심의 표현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두려움이야말로 양국 관계를 더욱 건강하고 수평적으로 만들 새로운 협력의 시작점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희미하게 밝아오는 여명을 바라보며 그런 희망을 품어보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한국이라는 나라를 더욱 깊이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야겠다고 말입니다. 그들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그들이 가진 독특한 정신세계까지도 말이죠. 이제 역사의 방향키는 더 이상 우리에게만 있지 않습니다. 그 방향은 앞으로 한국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위대한 항해의 시작을 바로 이곳, 워싱턴의 심장부에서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워싱턴의 아침이 완전히 밝아왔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어제의 세상은 이미 지나갔고 오늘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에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 세상의 이름은 아마도 한국의 시대가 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네요. 세계는 이제 한국 없이는 움직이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현실을 겸허히 받아들여야만 합니다.